장하나 역할 맡은 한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드라마 안에서 맡은 장하나란 캐릭터는 일단 미국에서 태양의 서커스단 출신의 이렇게 서커스 단장 역을 맡았습니다. 근데 이제 한 두 인격을 가진 한 인물을 만나서 삼각 사랑에 빠지는 굉장히 복받은 <laughs> 캐릭터이고요. 어, 이제까지 같이 호흡 맞췄던 어, 모든 배우분들이 어, 굉장히 어, 배려심도 많고 예, 호흡 잘 맞게 해주려고 많이 도와주셨던 덕분인 것 같고요. 제가 딱히 갖고 있는 매력보다는 아무래도 예, 작품은 호흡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 덕분에 예, 조금 더 어울리게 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이 작품을 하면서 봤던 어, 현빈 씨의 모습은 굉장히 열의가 많고 열정이 가득했던 모습이었어서 어, 그렇게 짧게 만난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었어서 아, 나중에 같이 드라마를 한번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다음 작품에 바로 만나게 됐는데 어, 제가 문득문득 말씀드리는 게 어, 역린에서 뵀던 분이랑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어, 현장에서 이렇게 로빈으로 나오실 때는 또 굉장히 편안하게 장난도 많이 쳐주시고 또 서진일 때는 아무래도 조금 날카로운 면이 있어서 현장에서 봤을 때도 <laughs> 이렇게 두, 나, 두 배우랑 연기를 하는 느낌이에요. 근데 당연히 이제 뭐 호흡적인 부분은 어, 같이 맞춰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데 있어서는 뭐, 어, 더할 나위 없이 많이 도와주시고 있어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 첫 촬영을 저희는 수중 촬영으로 했어요. 근데 그 수중 장면이 어, 하나와 서진의 그 어렸을 때 만남과에도 연관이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아직 호흡을 많이 맞추기 전에 첫 촬영을 수중 촬영을 하면서 어, 또 현빈 씨께서 해병대 출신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의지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빠져도 구해는 주겠구나 하면서 어, 촬영을 되게 어렵게 했어요. 그리고 어, 물속에 안에서 뭔가 눈을 뜨고 연기를 한다는 게 굉장히 공포감도 많고 어려움이 많았어서 근데 또 굉장히 예쁘게 나와야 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어, 그 장면이 지금 막 네, 떠올랐습니다.